타임스에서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리더, 지도자가 누구인가를 선정했는데 모세라고 했습니다. 인류 역사상에 수없이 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 많은 사람 중에 모세만한 위대한 인물이 없었다는 거예요. 오늘 출애굽기의 말씀은 사실은 모세를 중심으로 기록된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애굽에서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출애굽기 하면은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의 그 출애굽하는 여정에 대한 기록이 출애굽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출애굽의 역사를 기록하길 때에 출애굽기의 초반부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도입부가 되어지는데 출애굽이 시작되기도 전부터 하나님이 출애굽을 준비하고 출애굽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모세를 세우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히 자기네들이 출애굽을 한다는 상상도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 그 시점부터 팔십 년 전에 하나님은 모세를 미리 태어나게 하고 그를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섭리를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알지 못하고 있을 때, 상상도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내가 구원해야 되겠다 준비하신 것처럼 오늘날에 우리가 생활할 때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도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선하신 주님의 놀라운 손길로 하나님의 계획을 진행하고 계심을 믿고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자리에 나와 있지만 전혀 상상도 못하고 생각해보지도 않았던 일을 하나님이 이미 진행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결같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뛰어난 모세를 하나님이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로는 가정에서 모세를 준비하시고 바로의 궁궐로 데려가서 준비하시고 저를 미디안 땅으로 이끌어내어 준비하게 하나님이 하셨는데 오늘 이 시간엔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모세를 가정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준비하셔서 세워가시는가라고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 들었다고 말씀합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 이거는 한 남자예요. 한 남자가 레위 족속인 한 여자에게 장가들어 곧 결혼했습니다. 여기서 한 남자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아므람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한 여자는 나중에 모세의 어머니로 불리어지는 요게벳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한 남자 아므람과 한 여자 요게벳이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게 되었고 그 가정에서 모세가 태어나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도 한 사람 아담과 한 사람 하와를 통해서 가정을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계획하신 뜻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이것에서 벗어나 사람들이 뭐 남자와 여자만 살 게 뭐 있나? 여자와 여자와끼리도 한 가정을 이루어 살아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고, 또 남자와 남자끼리도 살아야 되겠다? 이런 사람이 나타나고, 이보다 또 더 한 걸음 더 나가서 아니 꼭 남자끼리 여자끼리 사람끼리만 살 거 뭐 있냐? 집에서 키우는 세파트를 데리고 와서 결혼식을 올리고 그리고는 자기 신랑이라고 사는 일이 생겨난 거예요. 이게 외국의 아주 유명한 주간지의 표지 모델로까지 나올 정도로 그런 일들이 생겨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된 가정은 한 남자와 한 여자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때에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게 되는 이런 때에 애굽의 왕 바로가 남자아이를 낳으면 다 죽이라고 명령하는, 그것도 히브리인들이 낳은 아이만 죽이라고 말하는 이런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인들의 아이들이 남자가 낳으면 왜 죽이라고 그래요? 죽이라고 하는 이유는 처음에는 그들이 애굽의 고센 지역에 와서 살아도 아무 문제가 안 됐어요. 근데 수가 번성하고 번성하고 점점 더 번성해지니까 애굽의 바로는 위협을 느꼈습니다. 만약에 자칫 잘못하면 저들이 반란이라도 일으킨다면 나라가 뒤집어지고 정권이 바뀔 수 있다는 위기, 위협을 느끼고 막 그냥 두면 안 되겠다 해서 남자 아이를 태어날 때 죽이도록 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남자들을 그럼 다 없애버리면 좋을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 이미 노동력을 확보하고 있는 남자들을 다 없애버리면 애굽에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남자들을 다 없애질 않고 태어날 아기를 없애는 거예요. 아기를 제거하는 남아 살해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태어날 때 죽이라고 하고 혹시 태어나서 때 죽이지 못하면 그를 나일강에 던져 넣어서 빠뜨려 죽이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형 아론이 무사했던 것을 보면 아마 이 명령은 모세가 출생하기 이전, 아론이 출생한 이후에 이런 법이 공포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론이 태어날 땐 그런 문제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아론이 태어나고 그의 동생 모세가 태어나는 그 전에 이 법이 공포되고 시행되니까 이제 남아 아이를 태어나 낳는 사람들이 아주 엄청난 그런 공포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세상은 시대적으로 상황이 수시로 바뀔 수 있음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는 아들을 낳아도 괜찮다가 이제는 또 아들을 낳으면 죽이라고 하는 이런 상황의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세상이에요. 오늘날 교회도 숫자가 얼마 되지 않을 때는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냥 뭐 전도하든 말든 내버려둬. 그러나 이게 숫자가 많아지고 이 세력화되면요, 이 자칫 잘못하면 선거에서 완전히 정권이 바뀌고 완전히 새로워지니까 이때 이제 새로운 이런 정책들, 교회를 압박하는 일들이 생겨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이와 같이 바로는 아들을 낳으면 죽이라고 하는 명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와 같은 명령이 떨어졌을 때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니 그래요. 석 달 동안 숨겨 키웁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아들이 태어나도 기쁨이 없어요. 즐거워하지도 못해요. 누구에게 말하지도 못해요. 또한 그의 이름도 짓지를 않습니다. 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이름은 무슨 지으면 뭐 하겠어요? 이름을 짓지 않아요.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서도 실제의 나이와 또 생일과 호적에 있는 게 다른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왜 그래요? 태어나서 죽을지 모르니까. 출생신고했다가 죽으면 다시 또 사망신고를 해야 되니까 그게 두려워서 이제 백 일 때까지 기다려보는 거예요. 어, 안 죽네? 그럼 출생신고를 할까 말까 하다가 아니야, 돌까지는 또 기다려봐야 돼. 돌까지 기다려봐도 또 안 죽었네? 그리고 이제 그때 가서 올리니까 나이가 차이가 나네. 아들을 낳았으나 이름을 왜 안 지었냐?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이름을 안 짓고 석 달 동안, 곧 우리말로 말하면 백 일 동안 키우는 거예요.
그런데 삼 절에 보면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더 숨길 수가 없었어요. 이제 백 일이 지나니까 아이의 울음소리가 더 커집니다. 아이가 있는 집은 아이가 있는 표시가 나죠. 그러면 이제 발각이 되면 아이는 물론이거니와 그 아이를 숨겼던 부모까지도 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젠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었어요. 숨길 수 없게 되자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 역청과 나무를, 나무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다고 했습니다. 이젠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어요. 키울 수 없게 되자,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더 이상 그와 함께 할 수 있게 없게 되자 이제 방법을 하나 찾았는데 갈대 상자를 역청을 칠하고 나무진을 칠하고 그리고는 거기다 아이를 넣어서 나일강에 갖다 버린 거예요. 왜? 아이만 죽는 게 아니라 부모도 죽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는 이제는 진짜 최악의 선택을 그걸 할 수밖에 없는 아, 이런 형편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더 이상 숨길 수 없고 더 이상 키울 수 없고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될 때 아므람과 요게벳이 한 선택이 뭐예요? 갈대 상자를만 준비했다는 거예요. 역청과 나무진을 칠한 갈대 상자를 준비합니다. 여기서 갈대 상자, 갈대 상자는 예, 파피루스를 말하는 거예요. 갈대는 예, 우리가 우리말로 갈대라고 하니까 우리가 나라가 생각하는 갈대를 생각하면 안 돼요. 파피루스, 어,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왕골입니다. 왕골. 이 파피루스 왕골은 줄기가 삼각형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껍데기를 벗겨서 안에 있는 부드러운 것을 가지고 이제 종이를 만들기도 하고요. 이 왕골을 쪼개가지고 뭐 돗자리도 만들기도 하고요. 또는 옷을 만들기도 하고요. 배를 만들기도 하고요. 또한 그릇을 만들기도 하고요. 바구니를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아주 다양하게 이 파피루스를 가지고 사용했었습니다. 근데 이 상자, 바구니를 만든 거죠. 근데 그 바구니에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했으니 그 이유는 평상시에는 그냥 써도 되는 거예요, 바구니로. 그런데 이걸 물에다가 던져 넣어야 되니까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방수를 위해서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성경에 여기서 갈대 상자라고 할 때 이 상자라는 단어가 성경에 단 두 번 경우에만 쓰여졌으니 한 번은 노아가 만들었던 큰 배를 말할 때 쓰는 단어예요.
그 배가 뭐예요? 방주라고 부르죠. 그 방주를 말하는 단어 테바예요. 근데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출애굽기에서는 갈대로 만든 상자, 요거를 테바라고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노아가 만들었던 큰 배도 테바예요. 아므람과 요게벳이 모세를 넣었던 상, 작은 상자도 역시 테바였다는 거예요. 오늘 이 테바는, 방주는 곧 오늘날 교회의 모형이에요. 더 이상 숨길 수 없고 더 이상 키울 수 없고 더 이상 방법이 없었을 때 그들이 선택한 게 뭐냐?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는 방주를 짓게 했고, 뭐 아므람과 요게벳을 통해서는 갈대 상자를 만들게 한 거예요. 오늘날 더 이상 방법이 없고 더 이상 어떤 해결의 길이 없다고 할 때 해결의 길의 마지막 선택은 뭐냐? 오직 방주의 모형인 교회가 그 선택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방주인 교회에 물이 들어오면 이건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역청과 나무찐을 칠합니다. 방주, 노아가 만들었던 방주에도 안팎으로 방주를 칠, 저기 그 역청을 칠했다고 하는데, 역청은 오늘날로 말하면 콜타르예요. 콜타르. 아스팔트 길을 깔 때 쓰는 그 시커먼 거, 이게 역청입니다. 이걸 발라놓으면 지붕에다가 바르면 물이 안 새요. 벽에다 바르면 물이 들어오질 않아요. 배에다가 바르면 바닷물이나 강물이 들어오질 않아요. 예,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방수의 역할을 하기 위함이에요. 오늘 교회도 방수가 되어져서 죄악과 세속화 이런 악한 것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할 때 이것이 마지막 말세의 대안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물이 들어와 버리면 이건 교회가 망하는 거예요. 바닷물에 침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테바라고 하는 말을 통해, 아니 무슨 큰 방주나 테바지 무슨 갈대 바구니가 이게 무슨 테바가 될 수 있나? 아니요. 그곳에서 모세가 살아났고 그곳에 모세가 곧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게 되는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것을 미리암이 가까이 가지도 못한 채 멀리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오 절에 보니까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고 있습니다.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왔다가 갈대 사이에 있는 상자를 발견하고 그 상자를 가져오라 해서 열어봤더니 히브리인의 아이가 있었고 그 아이가 우 소리를 내서 웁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어서 그 애를 유모에게 맡겨서 그를 먹이게 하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바로의 딸이 왜 나일강에 목욕을 하러 왔을까요? 바로의 궁궐에는 목욕탕이 없어서, 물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나일강은 애굽 사람들은 신성한 강으로 여겨서 그곳에 가서 목욕을 하면 영혼도 깨끗해지고 마음도 깨끗해지고 육체도 정결해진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삼천오백 년이나 지난 오늘날에도 인도에 가면 인도 사람들은 어디에 들어가요? 인더스강, 갠지스강 이런 큰 강을 신성하게 여겨요. 거기 들어가서 씻으면 영혼과 육체와 마음이 다 깨끗해진다고 생각하고 그곳에 들어가 씻습니다. 근데 오늘날 코로나가 창궐하는 이런 시대에 지금도 그곳에 가서 씻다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가 확산이 되어서 이땐 그 번져가는 일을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 들어요. 근데도 왜 그곳에 가냐고. 그것은 그들의 영혼과 육체를 깨끗하게 하게 만든다고 하는 믿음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그 강에 가서 그 강을 보면 깨끗한 강이 아니에요. 지저분하고 더러운 거죠. 오염돼 있어요. 예, 거기서 뭐 별별 일을 다 하잖아요. 그런데도 그곳에 들어가는 이유는 그 물이 신성해서 그들의 영혼과 육체를 깨끗하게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바로의 딸이 바로 나일강에 들어가면 자기 영혼도 육체도 다 깨끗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곳으로 가서 목욕을 하러 갔습니다. 시녀들은 강가에서 거닐고 있어요. 곧 호위하고 이 바로의 딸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다 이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 가져오게 했더니 열었더니 아기가 막 울어댑니다. 아이들이 우는 것은 자기 의사 표현이에요. 아이들이 울면 귀찮죠. 아이들이 울면 나쁘다고 생각해. 아이들이 울면 안 된다고 생각해. 울지 말라고 하지만 아이들은 우는 게 자기 의사 표현 말하는 거예요. 배고프다고 배고프다고 말을 못하니까 울음을 통해서 그걸 표현하는 거예요. 배가 아프면 아프다고 말을 못하니까, 머리가 아파도 아프면 말을 못하니까 그래서 우는 거로 표현하는 겁니다. 성도들의 울음은 기도의 다른 표현이다. 그래도 하나님은 그걸 다 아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음소리까지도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 왜 눈물을 흘리는가까지 다 아시고 주께서 그 눈물을 닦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곁에서 지켜보던 미리암, 아무것도 할 일이 자기는 없어요. 할 수 있는 능력도 없어요. 그냥 지켜보고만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미리암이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됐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누군가 우리를 지켜보고 누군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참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이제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면 그 사람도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아기가 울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때에 나타나서 얘기합니다.
히브리 유모를 데려다가 이 아이에게 적을, 젖을 먹이도록 하면 안 될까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바로왕의 딸은 그렇게 해라 허락을 합니다. 왜? 그렇게 허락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인들에게 젖을 먹이는 일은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왜? 자기네들은 아주 고귀한 사람들이요. 높은 아주 신비한 사람들이요, 존재가. 그런데 히브리인들은 아주 천한 사람이요. 그러니까 우리같이 이렇게 고귀하고 높은 사람이 천한 히브리인들에게 젖을 먹일 수 없다고 여긴 거예요. 그러니까 젖을 먹일 수 있어도 젖을 먹이지 않아요. 마치 우리가 이조시대, 조선시대에 가면 양반집 안주인이 종의 자식의 젖을 먹이겠어요? 그 먹일 수 없었던 거 생각한다면 오늘 그들이 이해가 됩니다. 부정하게 여긴 거예요. 두 번째는 젖을 먹이고 싶어도 먹일 젖이 없다는 거예요. 바로왕의 딸이 젖이 없어요? 양쪽 가슴에 두 개씩 달고 있어도 젖을 못 먹여요. 왜? 젖이 안 나오니까. 시녀들이 젖을 먹일 수 있어요? 먹이고 싶어도 못 먹여요. 젖이 나오질 않으니까. 모양은 있어도 젖이 없으니까 못 먹이는 거예요. 젖은 누구만 먹여요? 아이를 낳은 어미여야만 젖이 나와서 젖을 먹일 수 있는 거예요. 모양만 갖추어졌다고 먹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교회의 주의 종들도 사역자들도 항상 성도들에게 젖을 먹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야 되고, 오늘 목장의 목자들도 어느 때든지 젖을 먹일 수 있어야 복된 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 양을 먹여라. 주님이 말씀하죠. 언제든지 먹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늘 풍성하게 될 때 오늘 우리 성도들이 또한 양들이 부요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양들 중에는 입이 짧은 양들도 있어요. 그냥 금방 먹고도 더 이상 안 먹는 거야. 많이 먹어야 배가 부르고 살이 찌고 또 털이 윤택해지는데 안 먹는 거야. 이런 입이 짧은 양들도 있어요. 까탈스러운 양들도 있어요, 입이. 바로 그런 것처럼 교인들도 그래요. 입이 짧은 사람들, 까탈스러운 교인들이 있어요. 그래도 그들에게 양, 젖을 먹여야 그들에게 잘 자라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주의 종들이 해야 될 일이고, 이게 바로 목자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예, 목장으로 우리가 이제 개편을 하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목자들이 뭘 해야 될까? 젖을 먹이는 일을 하는 거예요. 양의 젖을 먹이듯이 내가 그렇게 해야 된다. 꼴을 먹이듯이 해야 되는, 그게 내가 하는 일이다 생각을 하고 잘 먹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구 절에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였더니 라고 하겠죠. 아이를 데려다가 젖을 먹였대요. 바로왕의 딸이 그를 유모에게, 그 아기 엄마에게 데려다가 아이를 먹여라 한 거예요. 궁궐로 들어와서 이 아이를 키워라 하질 않고 내 집으로 데려가서 위탁해서 아이를 키우도록 한 거예요. 위탁해서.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게 해서 키우게 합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키우게 하는데 이때에 이 요게벳은 단순히 젖만 먹이는 거 아니에요. 사람은 젖만 먹는다고 크는 게 아니에요. 뭐를 키워줘야 돼? 그 사람들이 그에서 신앙을, 여호와 신앙을 키워주는 거예요. 아이에게 젖을 먹이면서 무릎에서 여호와 신앙을 전수시킵니다. 민족의식을 깨우칩니다. 그러자 저가 바로의 궁궐에 들어가 사십 년을 지내도 이걸 안 잊어버리는 거예요. 어렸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릎에서부터 먹여요. 아이들에게 뭐 단백질을 얼마나 먹이고 지방질을 먹이고 뭐가 좋고 뭐가 좋고 아무리 잘 먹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지 않으면 그냥 짐승에 불과한 거예요. 짐승들은 먹이면 잘 먹여주면 돼요. 근데 사람은 절대로 밥만 먹고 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이 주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유모는 젖만 먹이는 자가 아니라 당시에도 사회생활, 가정생활에 대한 교육을 함께 더불어 안던 자들이 유모였습니다. 근데 이 어머니 요게벳이 이 일을 잘한 거예요. 근데 이 일이 그냥 거저되냐고요. 이때가 얼마나 어려운 때입니까? 그냥 먹이면 크고 뭐 잘 교육하면 되는 때가 아니에요. 남자아이들 태어나면 막 죽이는 때예요. 이런 어려운 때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이 막 쏟아져 나온 때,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이런 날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세상이 어디 있습니까? 이러고 할 수 있죠. 하나님에 대한 분노가 막 치밀을 수도 있어요. 세상에 대한 분노가 막 치밀을 수도 있어요. 아니 이런 세상이 어디 있나? 이런 못된 세상이냐 하면서 분노할 수도 있어요. 자기 자신에게도 분노할 수 있어요. 왜 내가 살아도 이런 시대에 사나? 이런 못된 시대, 이런 악한 시대에 내가 태어난, 자기에 대한 분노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래도 참고 인내하며 아이에게 하나님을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칠 때 바로 위대한 모세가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요게벳은 자기 아들에게 젖을 먹이면서도 품삯까지 받는 은혜를 입은 사람이에요. 자기 자식에게 젖을 먹이고 키우면서 삭을 받았으니 이건 참 하나님의 은혜죠.
여러분들 자식 다 키워보셨지만 애를 키워놓을 때 젖을 한번 물리고 나니까 아, 이백오십 밀리리터 먹었네. 적어놔, 장부에다가. 이백오십 밀리리터. 얼마. 어, 오늘 다섯 번 먹었다. 곱하기 다섯. 이렇게 적어놓는 분 없죠. 근데 오늘 요게벳은 자기 자식에게 젖을 먹이고도 오늘 삭을 받은 사람. 이런 걸 우리는 우리 속담에 뭐라고 그래? 꼴 꼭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마당 쓸고 돈 줍고, 그런 말로 쓰는 거죠. 이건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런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 있는 세상, 지금 우리가 살아오는 이 상황도 매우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은 또 여러분들에게 개개인 날마다 하나님 또 주시는 은혜들이 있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한국의 부모들은 아주 극성스럽습니다. 이런 극성스러운 부모들이 오늘 자녀를 모세와 같이 키울 수 있다면 못할 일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알지 못한 때 자기중심적으로 극성을 피우니 이게 문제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렇게 좀 극성스러우면 얼마나 좋겠어요. 자, 말씀에 따라 극성스럽게 사는 성도들이 되면 하나님의 나라를 더 왕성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세의 부모의 믿음이 나와요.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하니까 이게 가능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니까 하나님에 대한 분노도 참을 수 있었고 세상에 대한 분노도 참을 수 있었고 더 나아가서 자기 자신에 대한 분노도 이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분노가 여러분 속에 치밀어 오르시는 분, 오늘 그 분노를 믿음으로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인내라고 하는 게 뭐냐? 인내는 참는 게 인내라고 우리는 알고 있지만 성경이 말하는 인내는 뭐냐? 하나님께서 주신 어려운 상황을 받아들이는 게 이게 인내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황, 이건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죠. 그런 상황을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으로 믿고 받아들이고 견디는 것, 이게 인내입니다. 그러나 이 인내의 반대말이 뭐냐? 안절부절입니다. 오늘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지만 믿음으로 인내하지 못하고 안절부절한다고 하는 건 그건 뭐예요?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은 참 날마다 안절부절하고 초조한 삶을 살죠. 이거는 믿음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 믿음 없는 모습이에요. 오늘 오월달 인내의 달을 맞아서 아이를 양육하고 키울 때도 얼마나 인내함이 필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인내로 씨앗을 뿌리고 아름다운 크고 귀한 열매들을 맺어줘서 오늘 가정들마다 귀한 모세들이 많이 세워지고 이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가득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모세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이런 아므람과 요게벳의 이런 희생적인 헌신과 인내와 말씀에 대한 가르침, 여호와의 신앙으로 출발했음을 발견합니다. 이 어쩔 수 없고 숨길 수도 없고 키울 수도 없을 때에 오늘 갈대 상자를 준비한, 테바를 준비한 것이 그에게 유일한 대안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저들을 통하여 이런 위대한 모세가 세워진 것처럼 오늘도 꿈을 이루는 교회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이런 하나님의 사람 모세들이 세워져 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